코로나로 인해서
코로나 위기 상황 속에서도 이제 전체 직원들이 정말 열심히 해서 연매출을 1,680억을 했거든요. 이거는 굉장히 대단한 거예요.
엄청난 거네.
그래서 제가 이제 항상 그런 얘기 해요, 직원들한테. 니네가 사업 규모로는 절대 제주시 농협이나 하귀 농협을 따라갈 수 없다. 다만 우리가 최고가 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다. 이제 그거는 연매출 3천억을 하게 되면 자산에 불구하고 니네가 대한민국에서 최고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취임했을 때 연매출이 한 1,200억이었어요. 근데 작년에 이제 1,680억을 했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앞으로 4년 이내에 3천억에 도전한다. 아마 그게 가장, 그래서 그게 가장 기억에 좀 의미가 있었지 않느냐. 또 그래서 직원들이 생각이 바뀐 거예요. 이제 우리가 뭘 추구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이제 직원들이 인식을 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난 저렇게 그냥 종합평가를 농협에서 돌아가면서 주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laughs> 아니 보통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여기서 좀 하고 해이네 홍보하고 그렇게 하는데 아니 저번에 보니까 잘 성한 주부야 그래도 아주 우수하게 열심히 하죠.
그만큼 직원들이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있다는 거죠. 이제 자산 규모에 비해서
그러니까요.
사실이야 뭐 자산 규모로 보면 뭐 대한민국에서 무슨 1180개 중에서 뭐 거의 뭐 900등 정도 갈까?
열악하네 그거는 그 상황에서.
이게 원래 이게 그 지금 육지부의 농협들이 옛날에 굉장히 열악했었어요. 근데 이제 흡수 통합을 많이 했어. 이제 몸집들을 많이 이제 키웠거든. 그 제주도만 해도 지금 뭐 제주시 같은 경우 자산 규모는 뭐 엄청나잖아요. 지금 다 조단위가 넘어가는 조합이 한 5년 전만 해도 전국에 몇 개 안 됐어.
그렇죠.
뭐 서울의 일부 뭐 농협, 또 제주시 농협 이렇게 되지만 지금 자산 규모가 1조가 넘는 데가요.
몇십 개가 넘어요.
음,
전국에 지금 조합들이.
거대하구나.
음.
근데 그렇게 커도 또 자기 나름대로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게.
그러니까 음.
조합원들, 충성 조합원들 그런 문제도 있고.
이게 이제 그전에는 조합의 규모를 보면 뭐 우리가 회계적으로 이렇게 딱 봐서 자산 규모가 크면 뭐 큰 농협이다 뭐 이렇게 판단했지만 사실은 경영 실적을 이제 봐야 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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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보면은, 음,
그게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그런 거지. 이제 자산 규모로는 도시농협을 따라갈 수가 없어요.
음. 따라갈 수 없죠.
어차피 그건 한계가 있는 거고.
맞아요.
근데 이제 하는 게 이 경영 실적 가지고 따져야 된다.
음,
그래야 이제 그래서 경영 실적이라고 하는 건 자산 규모하고는 관계없이 얼마나 이제 운용을 잘 했느냐 하는 거죠.
음, 음,
그런 면에서는 직원들이 열심히 노력해요.
음, 음. 이 조합장은 세 번까지 합니까? 아니면 무제한입니까?
아니, 현재까지는 비상임조합장인 경우는 그 횟수 제한은 없어요.
법이, 네. 아, 없어요.
횟수 제한은 없고, 다만 이것이 좀 문제가 있다 해가지고 농협법을 개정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들은 많이 있는 것 같아.
음, 관리상으로 좀, 네. 음,
이제 그 비상임 조합장들도 뭐 한 3선으로 제한해야 되지 않느냐는 의견도 많고, 근데 이제 국회의원들이 함부로 이제 못하는 게 그러면 자기네도 3선까지만 해야 되지 않느냐.
음, 음, 제한, 음, 음. 표가 있으니까. 음, <laughs> 맞아요. 거의 발목 깨물구나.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지금 요번에 그 농협법 개정안 안에도 보니까 중앙회장 직선제로 가는 것은 이제 법이 거의 99% 통과가 될 가능성이 있고, 근데 그 내용에 거기에 또 빠졌더라고 이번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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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저 뒷면에 큰 글씨로 농협의 존재에는 조합원의 소득 증대와 삶의 질 향상인데 지금 여기서도 어느 정도 1년에 조합원들한테 좀 돌아갑니까?
음,
배당
어, 많이 돌아가죠.
많이 들어갑니까? 그럼 뭐 하나로마트에서 일 좀 많이 했겠네.
그, 그 조합이 그 조합원을 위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사업을 하느냐.
예. 예.
그 첫 번째 척도는 지도사업비입니다. 이 지도사업비는 순수하게 조합원들을 위해서만 쓰는 계정의 예산이거든요.
지도. 음, 음. 아, 예산이요.
음. 우리 조합 같은 경우가 이제 작년에가 한 10억 정도 실질적으로 지원을 했고,
음, 음,
금년도에 한 13억 정도 지원할 예정이고,
음, 음,
근데 이것은 순수하게 그냥 농업인들을 위한 뭐 비료값을 인하시켜준다든지 뭐 농약값을 인하시켜줘야 된다든지 이런 돈이거든요.
음, 음,
음,
뭐 조합원 자녀들 학자금을 지원해준다든지 이런 돈인데, 이 이외에도 간접 지원도 또 굉장히 많거든요.
음. 많대.
음,
뭐 그 판매를 했을 경우에
의료비, 판매,
음,
음,
수수료를 뗀 것 중에서 50%를 다시 돌려준다든지 이런 돈이 또 한 5억 원 돼요.
돌려주고, 음, 음,
음,
그 다음에 연도말 되면 일단 배당을 하잖아요.
배당, 음,
음.
출자금에 대한 배당, 이용고에 대한 배당, 사업준비금에 대한 배당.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작년 2020년 그 실적을 가지고 저희도 이제 한 13.1%를 배당을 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런 거 저런 거 합치면 1년에 최소한 그 직접 조합원들한테 그 지원하는 그 금액이 보통 20억 가까이 됩니다.
음, 음, 음. 아, 엄청나네.
20억.
엄청나.
그러니까 그게 이제 물론 이게 해마다 이렇게 하니까 조합원님들은 또 이걸 또 3,300으로 나누면 사실은 또 그래요.
음, 그래.
피부로 와닿지 않는 거예요.
아니, 예.
그렇죠.
전체로 하면은 많은데,
아, 네.
전체적으로 하면 아니 어느 기업이 예를 들어서 그렇게 합니까?
음, 어마어마한 숫자지. 음, 음, 그렇지.
요즘 배당을 뭐 예를 들어서 13.1% 직접 배당을 한다는 건
음, 그러니까,
이 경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고, 근데 각 조합들이 대부분 다 그 정도 배당을 해요.
음, 음,
또 우리 제주도에 있는 조합들이.
음,
그리고 또 지도사업비도 보면 제주도에 있는 조합들이 또 많이 해요.
음,
우리 조합도 적게 하는 편은 아닌데,
음.
그러니까 일을 하면서 이번에 뭐 아쉬웠던 점이라든지 이런 것들 뭐.
부족한 면, 그냥 느끼니까 뭐 한기가 오더라, 뭐 그런 거
어,
제일 아쉬운 게 지금 현재 진행형이지만
있습니까? 예,
음,
우리 지역의 가장 이제 핵심 작물이 월동무잖아요.
네.
활동.
이게 이제 지금 과잉 생산으로 인해서 지금 가격이 지금 폭락이 돼 있는 상황이죠.
음, 음, 음,
근데 가장 핵심적으로 이게 우리 조합의 모든 역량을 투입함에도 불구하고
음,
한계가 있는 거죠. 조합의 힘으로만은 한계가 있는 거다. 뭐냐? 생산량을 줄이지 않고는 이게 답이 없어요. 이게 생산량을 줄이는 건 이건 누가 해야 될 거냐. 사실은 농협의 힘만으로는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답은 알고 있는데 여기는 조합원의 적극적인 동참이 없이는 이게 해결할 수가 없는 문제예요. 그래서 그게 제일 안타깝죠. 답은 알고 있으면서도 거기에 이르지 못하니까 더 답답하고 속상하고 그렇잖아요.
그렇습니다.
답은 알고 있는데 그걸 해내지 못한다 그러면 정말 안타깝기도 하고 속상하기도 하고
한계가 와요.
그게 제일 아쉬워요.
우리 성산농협이 앞으로 걸어갈 길, 이게 미래 사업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첫 번째가 이제 큰 틀로 타이틀로 보면 경제사업의 완전 자립. 이제 그 이제 소급으로 나누면 두 가지잖아요. 미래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한 청년 농업인 육성 10개년 사업. 그 다음에 마트 혁신화 사업. 이 두 가지를 착실히 수행해서 그렇게 되면 자동적으로 신용사업의 경쟁력은 더 높아지고 선순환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나는 수익을 가지고 다시 경제사업에 더 많은 이제 혜택을 줄 수 있고 하는 그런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된다. 조합의 경영 측면에서 보면. 또 하나는 지역사회에서 농협의 역할을 좀 더 강화해야 된다. 그것은 사회가 지금도 고령화가 돼 있지만 앞으로 점점 더 심화될 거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 농협의 역할이 좀 더 강화돼야 된다. 그분들을 위해서. 그분들이 사실은 우리 농협을 키워주신 분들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지역에서 어떤 경제의 가장 주체가 되는 농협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을 하면 다 지역민들로부터도 호평을 받고 또 농업도 지속시킬 수 있고 또 농협도 따라서 지속 가능한 농협이 되고 그게 이제 동반 성장이 아닌가.
근데 지금 저 코로나로 인해서 다들 어렵다는데 농협에서는 하나로마트나 이런 데는 더 수입이 더 많았다는 얘기가 있던데.
작년에 보면 한 10% 정도 성장을 했어요.
예, 예. 성장했죠.
예, 작년 10% 성장을 했는데, 저희도 아이러니해요.
그냥
외식 안 합니다.
집에서들 많이들 예.
왜 그러냐면, 저희 매장에 보통 구성비를 보면 관광객이 한 30%, 지역 주민이 70% 이렇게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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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관광객이 거의 10% 점유비밖에 안
음. 또 그렇죠.
음, 음,
됐잖아요.
떨어졌죠, 완전.
그러면 그 나머지 부분을 지역민들이 채웠는데
예. 채운 거죠.
음,
또 거기다 10% 성장을 했으니까 대단한 거죠.
음.
음,
그렇죠.
이게 그 이유를 보면, 원인을 보면 좀 더 신뢰할 수 있었지 않느냐.
음,
음,
그렇다고 뭐 마트가 더 커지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음.
음,
그래서 아마
안전에 대한 신뢰.
안전에 대한 신뢰, 그 다음에 직원들이
음, 음,
음, 그러니까, 음,
친절도가 올라간 부분, 그리고 방역 관리를 철두철미하게 하는 거, 이런 것들이
잘 그러니까, 안심하게 와서,
음,
성장을 하게 된 동기가 아닌가.
음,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막, 조합, 겉으로 잘, 막, 그 표정 관리가 안 된다고. <laughs> 다른 데는 막 죽을라 하는데.
음. 우리 조합장님 취미가 뭐 그 전에 한번 들었을 때 뭐 걸어서 막 이렇게 하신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하세요?
걷기, 걷기.
다른 취미 뭐 있고 이렇게 하세요?
아, 체중 관리가 안
어,
예,
돼가지고, 그전에는 직원 때는 뭐, 그때도 뭐 이게 술을 좋아해가지고, 제가 또 유통 파트의
어, 음,
예, 유튜브.
상무로, 유통 상무로 내가 거의 뭐, 한 15년 이상을 근무했기 때문에 손님 접대를 많이 하잖아요.
음,
예,
음,
이제 매일 이거 해야 되고 하니까 이게 관리 차원에서
예,
음,
그냥 집에서 걸어서 다녔거든.
예,
음.
근데 이제는 그것도 못 해요.
예, 맞습니다.
시간 없어서.
시간보다도 조합장 시간이에요.
시간도 이게 복장도
응, 맞아.
예, 예, 맞습니다.
그렇고 참 여러 가지 제약도 있고,
운동은 그러면 뭐 골프 위주로.
예, 골프는 제가 아직 한 번도 쳐본 적이 없고,
아,
특별히 하는 운동은 없어요.
아, 그러니까 농협의 자체적으로도 뭐 동아리나 하는 건 뭐 있을까? 뭐 그런 건 없을까? 보통 산행,
우리 동호회는 축구,
축구, 어,
음,
농협에서 하고 있는 직원들이 제일 열심히 하는.
아, 그렇구나.
대부분 다 축구는 좋아하잖아요.
아,
축구에, 그 오름 동호회.
어른 동아리 동아리.
그 다음에 또 요즘은 그 나눔 봉사회라고 봉사활동
아, 이 자체적으로 봉사로. 어, 어,
직원들이 지금 회원이 직원이 지금 120명 가까이 되는데 봉사 회원이 거의 한 40명 가까이 될 거예요.
응, 응. 아, 음,
이제 매달 자기네들끼리 돈을 내서 뭐
아, 그런 식으로.
반찬을 해서
음,
음,
그 조합원 어려운 고령 조합원님들을
음,
음, 음. 아, 직접 반찬을 해요?
매달 한 달에 한 번씩.
음,
직접 반찬을 해요?
음.
오.
음,
요즘은 이제 모여서 못 하잖아요.
음, 음,
이제 그것도 못 하니까 요즘은 이제 완제품을 사서 이렇게
음,
아, 그렇게 하고.
나눠드리는 그런 것들은 참 그 직원들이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봐요.
음, 음,
그래, 이 성산이 관광 1번지에서 복지 1번지로 돼갖고
음.
음,
이쪽 봉사를 많이 애를 쓰는 것 같아요.
아니, 봉사를 많이 해요.
예,
우리 직원들도. 여기 우리 지금 김미정 상무가 그 나눔 봉사회 회장인데
예, 예. 아, 그렇구나.
음,
그 보니까 경제적으로도 많이 이렇게
도와주고.
음.
나누고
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접종 당연히 참여해야
그래서 뭐, 농협의 얼굴들이죠. 그렇게 가보면 사람들한테 인식시켜주는 게. 근데 이 농협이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이쪽에서, 지역에서는 어디 가더라도.
지역에서 어떤 그런 역할들을
예.
다른 어떤 단체나 조직보다도 잘 수행하는 조직이라고 봐요.
예, 뭐, 그런 것 같아요.
음.
우리 조합장님 너 존경하는 인물 혹시 계신가요?
저는 딱히 그 사람을 그렇게 존경하신 거는 별로 없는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농업인, 음,
조합원들, 그냥 조합원들. 지난번에 한번 말한 것 같아요. 조합원들을 좋아한다. 농사를 짓는 분들이 대단하다는 걸 알게 되면서.
음. 예, 근데 어떤 개개인 한 분 한 분보다도 우리 지역에 있는 전체 지금까지 농업을 영위해 오신 분들 그 고충을 내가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또 그분들이 다 자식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하는 거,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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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가장 이게 존경스러운 일이 아닌가.
음.
여기는 뭐 침수 피해 이런 거는 없나요? 어떻게 하나요? 이쪽 지역에는.
침수?
그 태풍 때나 이럴 때 봤을 때 비가 많이 왔을 때 폭우나 이렇게 했을 때.
어,
지난번에 한번 이 성산 쪽에 어디 신산인가?
이제 뭐 그게 태풍이나 이렇게 집중호우가 왔을 때 뭐 전혀 없을 수는 없는 거고.
그 조금 막 나와가지고 그때.
음,
맞습니다.
근데 그렇게 막 심각하진 않아요. 침수 피해는.
음, 음.
비교적 물빠짐들은 잘 되는 지역이고, 음,
잘 돼 있는 지역. 음,
무 같은 것들 한 번씩 그냥 가볼 때 있잖아요.
그거는 이제 태풍. 그 다음에 제일 무서운 게 월동이니까
업무 때. 월동이니까.
음.
그런 것들 한번.
한파지 한파.
그러니까 그 해볼만.
한파.
음.
지난번에 한번 크게 났었죠.
음, 음,
아. 얘가 무가 한 80% 됩니까? 어느 정도 됩니까? 이게?
밭농업의 거의 90%라고 보시면 돼요.
90% 이상. 그래, 이거 무가 한번 잘하면 돈 벌고 그렇게 하는데 괜찮을 <laughs>
그러니까 그 너무 말 맞다나 이게 그
예, 인생 어떤 로또 <laughs> 사업들.
채소를 많이 취급하시는 분들은 뭐 3년에 한 번만 맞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지난번에 현승민 그 유천 할 때도 그게 뭐, 차 한 대 가니까 8천만 원 벌었다는 거지. 저번에 한 2년 동안 한 거 그때 벌었다는 거.
하긴 그런 매력이 있기 때문에 이걸 지금
로또를. 맞습니다.
적정 면적으로 못 가는 거예요.
그렇게.
가장 핵심적인 거예요.
음, 음,
그런 것들을 지금 농가들이 몇 차례 이렇게 봤기 때문에 그걸 쉽게 포기할
음,
그러니까 포기를 못해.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빚지면서도 한번 해.
언젠가는 온다.
뭔가 그렇지. 평상시에 이게 조절을 해서 수분량 이렇게 하면서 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음.
그러면 혹시 그 월동물에서 외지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네.
어떻게 하는가요?
외지 사람도 많죠, 이게.
외지 사람도 여기 와서 정착해서 농사 짓는 분들이 꽤 돼요.
임대해서 막 받던.
음,
그러게서 이젠 대농으로들 많이 가보니까 예, 젊은 친구들이 그런 쪽으로 많이 가더라고요. 저기서.
이 밭농업이 특성이 있거든요. 그 우리가 이제 쉽게 말하면 경쟁력 하게 되면 투자 대비 효율이 높아야 되잖아요. 사실은 이 밭농업은요,
음,
작은 땅에서 수익이 많이 나는 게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것은 어 단가 단위 면적당 그 수익률은 적은데
음.